안녕하세요. 토익 RC 강사 윤재현입니다. 네, 오늘은 338 전략서 파트 5, 6의 오리엔테이션을 위해서 제가 이 자리에 섰는데요. 여러분들 338 전략서 파트 5, 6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같이 어떤 식으로 공부할 건지, 그리고 우리가 토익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보시면 338 전략서 파트 5, 6는요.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이름 그대로 30분씩 3주 만에 800점대를 완성한다는 건데요. 굉장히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걸 토대로 57개의 전략들이 저희가 같이 수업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파트별 취약 부분을 굉장히 쉽게 학습을 할 수가 있다는 게 바로 이 책과 강의의 장점입니다. 네, 338 토익이요. 조금 달라졌어요. 어떤 식으로 달라졌냐면 우리 신토익으로 바뀌었잖아요. 그죠? 파트 5, 6는 사실상 신토익에 바뀐 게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신토익 유형이 몇 개 바뀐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주로 나오는 문제들이 조금씩 달라졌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반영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전 문항들, 실전에서 볼 수 있는 문항들이 직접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하나하나 하나 놓칠 문제가 없다는 것도 굉장히 여러분이 좋으신 점이겠죠. 그리고요, 컴팩트한 구성. 그래서 하루 30분간 3주 만에, 3주라는 거 지금 우리 주 5일째 이런 데 적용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 21일 동안 이 그죠, 모든 내용들을 완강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을 하시면은 이 부분 정도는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컴팩트한 구성이 이 책의 또 장점이라는 거. 그죠? 그리고요, 시험에 자주 나오는 그 빈출 포인트를요, 랭킹을 매겼어요. 그래서 1위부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계속 그죠, 나와 있게 됐고요. 그래서 그 자주 나오고 좀 쉬운 부분은 좀 앞쪽에, 그리고 좀 어렵고 좀 덜 나오는 부분 뒤쪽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전략들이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58개 모두 완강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338 들어서 파트 5, 6는요, 우리가 800점 이상 노리는 고득점자에게 가장 좋은 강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입사 지원하고 막 이렇게 그 졸업 요건으로 뭐 성적표 내고 하실 때 800점 정도는 맞으셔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또 공부하면 800점 딱 나오는 게 아니라 850도 나올 수 있고요. 890도 나올 수 있고요. 더 열심히 공부하신 분들은 900 넘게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득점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강의 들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시겠고요. 그리고 파트 5, 6가 특히 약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우리가 취약 부분을 전략적으로 저희가 분석을 해서 알려드리기 때문에 다른 책들에 비해서 훨씬 더 짧은 시간 안에 그죠, 점수를 내시는데 도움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요, 실전 문제도 문제지만 저희가 문법 내용과 문제를 모두 알려드려요. 그래서 난 기본서를 좀 하나하나 하나 다 공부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실전 문제 중심으로 공부해야 되는 건가 고민되시는 분들 있으시죠? 근데 두 가지를 모두 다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문법 내용을 빈출 포인트로 바꿔서 전략화해서 알려드리고, 또 그 문제를 그대로 적용이 되도록 그죠, 알려드리기 때문에 그 둘 사이에, 그러니까 실전 문제와 그 기본 사이에 조금 고민이 되시는 분들 338 전략서 들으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겠죠. 그죠?
그리고요, 학습 방법이 전략서기 때문에 조금은 달라요. 그래서 유닛별 학습 내역 교재 통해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강의별 전략을 확인하고 실전 문제를 먼저 풀어보셔야 됩니다. 동영상 강의부터 막 무조건 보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문제를 풀고 나서 동영상 강의를 보는 게 훨씬 더 내가 부족한 부분을 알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꼭 실전 문제 풀어보고 강의 들으시라는 거고요. 그리고 전문 강사님의 동영상 강의를 토대로 또 공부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전문 강사님은 접니다. 그죠? 그래서 같이 우리가 학습 내용을 공부하면서 내 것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그죠? 그 연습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모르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교재나 동영상 강의를 다시 한번 보면은 거의 다 이해 가게 되어 있지만 나는 호기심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도저히 이걸로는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토담비 카페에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요. 학습 문의 게시판에 업로드를 하시면 아주 친절하게 답해 드릴 거예요. 그죠? 네, 우리 제가 또 이제 338 토익 전략서를 통해서 파트 5, 6 너무 열심히 공부했어. 나 이제 자신감이 있어. 그래서 토익 시험을 보러 갔는데 당일날이 또 토익 시험 점수를 가늠하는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중요한 포인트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신토익은요, 컨디션 관리, 시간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요. 그 중에서도 시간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왜? 거의 신토익 들어오면서 여러분들이 시간 모자라서 다 못 풀었어요 라고 저한테 얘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시간 관리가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그죠? 그 컨디션 조절이라는 건 모든 시험에 적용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뭐 전날 술 안 마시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만 지켜주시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시간 관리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네, 보시면요. Direction을 활용하셔야 돼요. 우리 파트 5, 6는요. 이 direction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그죠? 점수의 요소입니다. 그래서 파본 검사부터 해가지고 direction까지 해가지고 총 약 3분 정도가 있습니다. 이 3분을 잘 활용하시라는 얘기인데요. 옵션이 있다고 얘기했어요. 근데 옵션이 파트 3, 4 문제를 읽어두거나 파트 5 문제를 뭐 푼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읽어두는 건 사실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죠? 저도 이거 옵션 1을 한번 해봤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파트 5 문제를 푸는 게 훨씬 더 여러분한테 유리할 수가 있어요. 제가 뭐 RC 강사여서 꼭 이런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파트 5 문제를 푸시는데 풀 때 너무너무 집중해가지고 나중에 우리 그 파트 1 문제로 진짜 문제로 넘어갔을 때 그냥 뭐 놓치고 막 몇 문제 지나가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now let us begin part 1 혹은 2가 나오기. 그죠? 나왔을 때, now가 나왔을 때요. 우리 돌아갈 수 있는 준비를 하셔야 돼요. 어떻게? 우리가 손으로 잡거나 펜으로 이렇게 넣어 두셔가지고요. 바로 넘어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두시면 여러분이 여기에 집중하다가도 now만 들리시면 다시 돌아갈 수가 있겠죠. 그죠? 네, 그래서 이런 그 연습은 좀 해두셔야 되고요. 그리고요, 그 파트별 문제 풀이 시간 우리가 배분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 우리가 파트 5, 6를요 20분 안에 푸셔야 돼요. 근데 저희가 20분 안에 풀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독해 능력만으로는 그리고 문법 지식만으로는 파트 5, 6를 20분 안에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전략화된 그 전략들 있잖아요. 문법을 전략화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숙지가 완벽하게 되어 있으셔야만이 20분에 빨리빨리 풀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강의를 하면서도 이런 문제는 5초 문제예요, 3초 문제예요, 빨리빨리 넘어가셔야 돼요. 이런 것들을 계속 설명드릴 거예요. 그죠? 모양만 보고 풀어야 되는 문제들, 그리고 뭐 그 당연히 우리가 그 collocation 이루는 그 같이 쌍으로 이루어진 표현들, 그런 것들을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런 표현들을 공부하시면서 시간을 상당 부분 절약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20분 안에 5, 6를 풀어주셔야지 여기에서 55분이 확보가 된다는 얘기예요. 55분을 확보를 못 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지금 시간은 뭐 30분 쓰셨어요. 그럼 45분이잖아요. 그러면은 연계 지문 못 풀게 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막 15분 남았습니다, 3분 남았습니다 이런 방송이 들리게 되면은 심장이 너무 쫄깃해지셔가지고 우리가 집중을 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최대한 맞춰서 하나하나 푸시려면은 이 시간, 이 20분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전략별대로 공부하는 저희 338 전략서 파트 5, 6가 여러분들한테 진짜 도움이 되실 거라는 얘기죠. 그죠?